오늘은요, 당신이 반드시 받게 될 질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취업준비 즐겁게 합시다. 인싸담당자 제이콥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자소서 기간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면접을 보고 계시더라고요. 면접을 준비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어떤 친구들이 저한테 이런 요청을 했어요. 나한테 들어올 질문을 어떻게 예상할 수 있느냐, 그리고 어떤 질문들을 준비해야 되느냐, 이런 질문을 상당히 많이 합니다. 오늘은요, 당신이 반드시 받게 될 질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준비물이 있어요. 여러분 이력서와 자소서를 한번 펼쳐볼까요? 이력서에서도 여러분 받게 될 질문이 있고요. 자소서에도 있는데 일단은 자소서에서 받게 될 질문은 이력서보다는 적게 돼요. 왜냐면 자소서 읽어야 되니까. 반드시 받게 될 거는 이력서에서 보이는 내용이에요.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거는 뭐 학교나 학점 뭐 이런 것들도 있지만 경력사항 그리고 경험사항들이 있으면 그 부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딱 봤을 때 직무의 유사 경험 혹은 산업군에 대한 유사 경험이 있는지 없는지로 나눠질 것 같습니다. 내 경험을 봤을 때 직무의 유사 경험, 산업군과의 유사 경험이 있다 하시는 분은요, 관련해서 성공 경험을 반드시 물어보게 돼 있어요. 즉 내가 지원한 곳이 영업이에요. 그럼 영업과 관련된 일을 했었다? 그럼 관련된 성공 경험을 물어보고요. 내가 식품 업계를 가는데 식품 회사에서 간단하게 인턴을 한 경험이 있다? 그럼 그것도 유사 경험이라고 느껴집니다. 그래서 성공 경험을 물어보게 되어 있어요. 자, 근데 둘 중에 하나가 다른 케이스죠. 내가 지원한 곳은 식품 영업인데 나는 영업과 관련된 경험이 있는데 산업군이 다른 경우, 혹은 나는 식품 영업인데 관련 경험이 식품 회사에서 마케팅을 했었던 경우, 즉 내가 지원할 곳의 직무 또는 산업군이 둘 중에 하나가 다른 경우에 그럼 반대편을 물어보게 되어 있습니다. 직무만 똑같다라고 하는 경우는 산업군에 대한 이해도가 있는지 당신에게 반드시 물어볼 거예요. 그리고 해당 산업군에 대한 차이는 무엇인가, 차별점은 무엇인가, 미래는 어떻게 갈 것인가, 너는 고민해봤니? 왜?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밖에 없어요. 그럼 내가 받을 질문 예상이 되죠? 그럼 뭘 해야 됩니까? 아, 큰일 났네, 잘 모르는데. 그렇게 하라는 얘기가 아니고 지금부터 공부를 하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좀 마음 편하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나한테 들어올 게 이거구나. 나는 그럼 준비를 더 잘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반대도 한번 볼까요? 자, 산업군은 비슷해요. 근데 직무랑 안 맞아요. 그렇다면 이건 어떻게 풀어요? 그러니까 공부를 한다고 될까요? 직무 공부할까요? 아니에요. 직무가 다른 케이스는 나의 역량이 이쪽 해당 직무에 너무나 잘 맞다라고 해석을 해줘야 됩니다. 이 일이 어떤 역량이 필요한데 나는 그 역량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그 역량을 발휘한 경험이 뭐예요? 이렇게 풀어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산업군과 직무 둘 중에 하나만 있는 케이스는 반대쪽을 반드시 물어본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고요. 자, 근데 이 영상을 보는 한 90% 분들은요, 직무 경험도 없고 산업군의 경험도 없는 경우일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 댓글에 둘 다 없는데요, 유유, 저는 헛살았어요, 다시 살고 싶어요, 이럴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90% 분들은요, 솔직히 말하면 앞에 전자보다 확률이 떨어지는 건 맞아요. 근데 여러분들의 뭐 자존감을 낮추기 위해서 하는 건 아니라 우린 이제 그럼 대처를 어떻게 할 것인가, 정말 눈빛에 힘 빡 주고 이제 준비해야 됩니다. 잘 들으세요. 첫 번째, 산업군으로 내가 밀고 가고 싶으면요, 내 경험들을 정말 영끌 하셔야 돼요. 아까 식품업이라고 했죠. 그럼 식품 유통업이에요. 그러면 식품 유통업 단계에 뭡니까? 식품 관련된 공장이 있을 수도 있고 식품 판매가 있을 수도 있고, 일단 전후방 사업 다 봐서 영끌해서 비스무리한 한 거라도 갖고 오셔야 돼요. 그리고 면접 때 이야기할 때 내가 식품 유통 관련해서 너무나 관심이 있었는데 이런 이런 시도를 했는데 기회가 닿지 않아서 이거라도 해봤습니다 라는 말이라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반드시 질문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요. 전후방 사업 다 고민해서 영끌해서 하나라도 어떻게 해서든 갖고 와라. 이렇게 영끌 할 것도 없다, 나는 독서실만 다녔다 라고 하는 케이스는요, 직무에서 끌고 올 수밖에 없어요. 내가 해당 직무를 알게 된 거는 졸업한 이유인데요. 제가 어떤 어떤 과정을 통해서 해당 직무를 알게 되었고 그 직무가 하는 일이 무엇인가 알았을 때 내가 이런 역량과 너무 꼭 맞다고 생각을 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혹은 그래서 이 직무에 누구보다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라는 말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결국 직무로 끌고 오게 되는 경우 나의 역량이랑 연결이 되고요. 나의 역량은 다시 한번 나의 경험이랑 연결이 되는 겁니다. 이 세 번째 케이스 같은 경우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라도 여러분 하지 않으시면 내 말문이 막히고요. 그리고 합격률이 매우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거, 어떻게 해서든 산업군과 직무에 대한 질문은 나올 수밖에 없으니까요. 이거를 산업군은 영끌해서 갖고 오든 직무는 나의 역량을 끌고 와서 경험을 뒷받침시켜서 여러분들 스크립트를 만들어 주셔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받게 될 질문의 첫 번째는요, 직무, 두 번째는요, 산업군, 세 번째로는요, 회사에 대한 로열티, 네 번째는요, 기타 역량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네 가지는요, 순서가 이렇게 된다는 게 아니고요, 우선순위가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어떤 회사는 로열티 먼저 물어볼 수 있고요, 지원동기 같은 거, 회사에 대한 정보들. 어떤 회사는요, 아주 기본적인 성실함, 책임감 같은 걸 물어볼 수 있어요. 혹은 강점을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요, 여러분 직무에 대한 이해도 산업군에 대한 이해도 관심사였다는 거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신에게 반드시 물어볼 이 질문 잘 준비하셔서 성공 취업하시길 바랄게요. 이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